내가 직접 생각을 해가지고 쓰는 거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적은 에너지와 시간을 소비하고 하나의 포스팅을 작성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우리는 투자나 경험 베이스로 컨텐츠를 만들긴 하지만 향후에는 그거보다 더 큰 수익이 아마 이런 데서 있을 걸로 저는 추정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사실 네이버가 이런 변화를 누구보다 잘 알죠. 이미 그 방향으로 선회해서 검색 시스템을 만들고 있죠.
반갑습니다.
네, 불곰입니다.
피어슨입니다. 얼굴만 보면 실명이 떠올라서 알 수 없네요. 키로킴님, 나오셨습니다. 키로킴님 잠깐 소개, 어차피 계속 했지만 그래도 또 한번 해주세요.
네, 소개.
뭐 하고 계시는 분이시죠? 네.
저는 회사 다니고 있고요. 블로그, 뭐 경제 관련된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챗GPT 핫합니다. 해서 생성형 AI 전반적인 것과 그리고 그러면은 저작권하고는 어떻게 연관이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보고, 지금 대부분 아마 챗GPT나 이런 것들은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 업무나 이런 부분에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 그런 부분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저작권이나 이런 쪽에 이슈가 어떻게 될 건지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그렇지만 빠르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저작권까지 고려하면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데 저는 실제로 이제 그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나요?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냐면은 제가 이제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간혹 정말 글을 쓰기 싫은 날이 있어요.
네. 네. 아하.
그런데 글을 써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럴 때 이제 챗GPT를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특정 이제 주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제, 그러니까 이 시의성이 필요하지 않은 그냥 무난한 일반적인 이 경제 관련 주제에 대해서 챗GPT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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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직접 생각을 해가지고 쓰는 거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적은 에너지와 시간을 소비하고 하나의 포스팅을 작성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저도 비슷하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저는 좀 더 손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일단 구글에서 챗GPT로 직접 묻고 답하고, 이것도 귀찮기 때문에 저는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크롬에 챗GPT를 플러그인 했습니다. 해서 내가 하는 모든 검색은 챗GPT가 어떤 식으로 나열이 되는지가 옆에 자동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은 달리2라고 생성형 AI 중에 그림을 자유자재로 만들어주는 툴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수채화면 수채화, 입체파, 고흐나 아니면은 피카소처럼 이렇게 그림을 내가 의도하는 이미지의 그림을 요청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4장을 무조건 만들어주는 게 있어요.
그런 삽화는 저작권에 걸리는 건 아닌가요?
네. 저작권에 전혀 프리하고요. 이게 글보다 그림은 더욱 모호한 점이 있기 때문에 비슷한 화풍이더라도 한 적어도 이제 90% 이상, 정말 100%예요. 이거는 100% 이상 일치하지 않으면 그것은 모작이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작권 침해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게 있고요. 이미 달리2뿐만 아니고 미드저니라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다 생성형 그림 AI인데요. 그런 것들로 그림을 만들어서 출품을 해서 수상을 한 작품들이 몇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작권 프리인데 여기서 저작권 이슈는 뭔가 하면 그렇게 AI를 통해서 이제 생성된 이미지나 그림이 얘들은 저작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이거가 이슈입니다, 사실은. 그림 쪽은, 이미지 쪽은 원 저작자나 이런 것들을 해서 이게 저작권이 위배되지 않느냐 이런 것보다는 요거는 어문 저작권하고는 다릅니다. 그런 모호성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최종 완성된 AI를 통해서 완성된 이미지가 이게 저작권은 누구한테 있는지, 그 프롬프트를 써서 만든 사람에 있는지 아니면은 그 미드저니나 달리2라는 플랫폼에 있는 건지 그거에 대한 이슈가 큽니다. 그러면은 우리 키로킴님은 어떻게 전혀 생각하고 안 쓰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전혀 안 쓰는 거는 아니고요. 저는 보통 블로그에 많이 올리는 컨텐츠가 최신 정책이나 최신 부동산 정보, 뭐 예를 들면 청약이나 뭐 분양 정보 이런 것들을 주로 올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사실 AI한테 물어봐도 제대로 된 정보를 주는 것들이 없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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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모르죠.
그래서 저는 보통
그렇죠. 대부분의 데이터가 뭐 1년, 1년 전, 2년 전 여기까지만 정리가 되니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는 크게 AI한테 도움을 받지는 못하고 있고, 다만 이제 인스타에 올리는 콘텐츠를 만들 때는 종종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자기개발 관련 콘텐츠를 인스타에 올린다고 했을 때, 자기개발 관련된 테드 영상 추천해줘.
음, 네. 오, 네, 네.
이렇게 올리면은 거기에 맞는 영상들을 다 추천을 해줘요. 그래서 그거에 맞는 영상들을 골라서 그거를 이제 릴스로 만들어서 올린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긍정적인 BGM 추천해줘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또 거기에 맞는 BGM 추천해주니까 그렇게 그런 면에서는 조금 활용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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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이게 챗GPT가 이제 BGM 이런 걸 추천해줘요?
그 저는 아숙업을 좀 많이 써요.
네. 아, 그러니까 다른 생성형 AI인데 다른 서비스죠.
네.
아숙업이요? 아수.
그 카카오에서 만든 챗GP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수법이라고. 네.
아, 저는 피어스님한테 궁금한 게 그럼 그 달리 2 같은 경우에는 피어스님이 원하는 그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그림이 만들어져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러면 그게 피어스님이 처음에 의도했던 그런 그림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나요?
사실은 그림을 제가 전문적으로 하지는 않기 때문에 네 장이 무조건 뽑혀 나오는데 그걸 영어로 해야 됩니다. 영어 DeepL이라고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 잘해주는 그거를 통해서 일단 영어로 이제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는데요. 그러면은 네 장 중에 내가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가장 잘 부합이 되는 걸 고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나는 추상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지 특정된 구체화된 이미지로 나타내는 건 얘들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잘 된 거를 뽑기만 하면 이런 식입니다, 사실.
음, 음.
그래서 만족도는 상당하죠.
만족도는 어떠셨나요? 음,
왜냐하면 어떤 식으로든 내가 생각한 이미지의 몇 부분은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추정하면, 그리고 이게 이미지고 하기 때문에 내가 주관적으로 더 좋아하는 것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 이미지조차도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게 더 좋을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모성이 어느 정도 기저에 깔린 여러 가지 저작물들, 컨텐츠들은 이런 생성형 AI를 통하는 게 차라리 더 효율적이고 하지 않을까 싶은 게 있는 겁니다. 정확도에 있어서는 정확도는 거기 없지 않습니까, 일단은.
그렇죠.
제가 최근에 알아본 걸로는 한국에서도 뭐 몇몇 스타트업들이 그걸 하고 있어요. 영상까지, 동영상까지 제작을 해주는 데도 있고요. 웨니스 브라이언트라고 되게 유명한 스타트업이 있고요. 그리고 내가 이거를 기억을 하고 왔는데 웹툰을 만들어주는 게 있어요. 웹툰 형식으로. 네, 웹툰 형식으로.
웹툰까지요. 어,
그리고 이모티콘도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는 생성형 AI가 이미 한국에 스타트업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이용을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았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류의 모성이 어느 정도 기저에 깔려 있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내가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사실 글이라고 봐요, 저는. 글이 어느 정도 있으면은 그 글을 더 다채롭게 만들 수 있는 이미지, 그리고 그림, 그리고 영상까지는 우리가 별로 노력을 안 해도 만들어질 수 있는 세상이 온 겁니다.
무서운 세상이네.
정말로 어떻게 보면 자기 아이디어만 있으면 모든 거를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된 겁니다. 이런
근데 아직 그 저작권 관련 부분이 해결이 안 됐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그 플랫폼을 이용해서 뭐 웹툰을 만들었다, 이모티콘을 만들었다 했을 경우에 그 저작권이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생성한 사람한테 있는지 아니면은 그 플랫폼에 있는지가 아직 해결 안 됐다는 거죠.
네네, 네, 네네, 네, 네.
아,
그것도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미드저니나 이렇게 수상을 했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그림을 만들었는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 중세 무슨 르네상스 시대의 어떤 그 그때는 신을 주제로 많이 그렸으니까 그러한 화풍에 뭔가 오묘한 것들을 내서 그 수상을 하니까 지금은 이슈가 뭔가 하면 이 모성이 기저에 깔려 있는 영상, 그리고 이미지, 그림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가 있냐 하면 저작권을 걸 수가 없어요. 기존 법으로는. 근데 얘들이 학습을 뭘 했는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건 물으면은 지가 답을 해주거든요. 이런 걸 거짓말을 안 하더라고. 달리 2한테나 이런 거 챗GPT한테 물으면 저는 뭐, 뭐, 뭐 가지고 학습을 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학습 데이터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소장하고 있는 그 컨텐츠들의 이제 저작권을 갖고 있겠죠. 그럼 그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손가락 빨고 있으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내 데이터가 저쪽에 이용을 돼 있으면 그걸로 수상을 했고 뭔가 매출이 수익이 나는 리워드가 나는 뭔가가 있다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안타까운 거잖아요. 내 거를 썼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뭘 요구를 할 수 없으니까. 근데 대부분의 이제 음악 저작권 우리나라에 되게 유명하니까 그 저작권을 보면은 한번 사고를 해보면 그렇잖아요. 노래방에서 내가 한 곡을 부르더라도 이제 이게 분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저작자뿐만 아니고 그 중간에 중간 이제 회사한테도 다 일일이 이제 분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식의 체계가 돼 있는 게 제일 잘 돼 있는 게 음저협에서 하는 음악 저작권이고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블록체인이나 NFT 기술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계약을 체결하는가에 따라서 음악 저작권과 같은 분배가 자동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걸 체계는 돼 있어요. 다만 그거를 지금 그림이나 이런 데 적용하기에는 너무나 큰 인프라의 변화, 투자하는 돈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걸 지금은 아니다라고 이제 보고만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 그 일상에 적용은 안 됐죠. 하지만 그런 기술 체계는 되어 있고요. 그렇다면은 다시 돌아와서 달리2나 미드저니에서 만들어진 그림을 그러면은 계속해서 누군가가 프롬프트만 잘 만들어서 이제 쓰고, 물론 제 생각에는 프롬프트를 만든 사람이 그거에는 저작권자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그러면은 애초에 정말로 태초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 저작물을 만들어냈는가? 이거는 사실은 모든 건 모방이 어느 정도 있더라 하더라도 본인이 직접 그려서 만든 것보다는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노력이 덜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수반돼서 있는 데이터들을 이제 제공을 한 사람들의 저작권은 어느 정도 인정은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어쨌든 네이버 블로그를 위주로 하고 있으니까 그 블로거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네이버가 이런 변화를 누구보다 잘 알죠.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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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애초에 검색 엔진을 운영하는 회사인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음,
그래서 이미 그 방향으로 선회해서 검색 시스템을 만들고 있죠.
음, 맞아요.
그게 이제 에어서치랑 스마트 블록이라는 형태로 나오고 있는 건데,
그리고 서치 GPT도 이제 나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예,
그것도 곧 나올 예정이고, 그래서 이제 에어서치랑 스마트 블로그 핵심이 개개인마다 다른 검색 결과를 보여주고 사용자 취향을 기반으로 해서 그 사람 개개인마다 그런 취향을 반영해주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는 게 핵심인데, 그러고 그래서 그 에어서치와 스마트 블록에서 노출해주는 컨텐츠의 그 핵심이 이제 실제 생생한 경험을 기반으로 특정 타겟을 대상으로 한 컨텐츠를 이제 많이 보여주겠다는 게 핵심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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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사실 챗GPT 같은 경우는 뭐 실제로 무엇을 해봤는데 어땠다 이런 답을 줄 수는 없잖아요, 아직까지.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예.
하지만 네이버 블로그는 그런 답을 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가 조금 지향해야 하는 것도 조금 그런 생생한 경험을 담은 컨텐츠를 좀 더 활성화하면은 그게 조금 블로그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음, 음, 음. 아, 지금 우리는 투자나 경험 베이스로 컨텐츠를 만들긴 하지만 향후에는 그거보다 더 큰 수익이 아마 이런 데서 있을 걸로 저는 추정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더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 게 맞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생성형 AI나 저작권 관련해서는 한 번씩 그걸 뭐 매월 하자는 건 아니고요. 한 번씩 이슈가 있을 때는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서로 간의 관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다 보면 서로 지식이나 이런 게 쌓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마무리를 했으면 하는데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 있으면은 없으신 걸로 알고
네, 없어요.
네, 없습니다.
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